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하고 재미있는 영어 대화 설명 동영상 클릭하셨고요. 설명 다 듣고 나면 읽기 동영상 따로 올려드리는 거 클릭하셔서 몇 번을 읽어요? 오십 번 읽어요. 예, 삼십 번 내지 오십 번 읽으시면 그리고 나서 이거를 이제 일곱 문장입니까? 여덟 문장입니까? 한글로 요약하시는 거예요. 내가 요약한 요약본을 보고 한국말만 보고 영어로 줄줄줄 할 수 있어야 돼요. 조금 마음에 안 들면 유창하지 않다 싶으면 읽기 동영상 클릭하셔서 다섯 번 더 읽으시면 아주 잘하십니다. 그래서 어, 내 수준을 아시죠, 여러분? 나는 이십오 번 하니까 한다. 나는 삼십오 번 해야 된다. 뭐 이렇게 본인 수준에 맞게 에, 횟수를, 어, 횟수를 채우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한 세트로 연습을 잘 해 놓으시는 거예요. 요게 이제 에이유 과정이 좀 쉬워지시는 분이 있어요. 그럼 한번 비유를 한번 들어보세요. 비유는 보통 이제 삼 년 다, 삼 년을 하시면, 랄라 영어 삼 년 정도 하시면 비유 가셔도 좋거든요. 비유는 이제 이거의 두 배이고 레벨 살짝 높아집니다. 비유도 가시면, 지금도 가시면 설명은 잘 들을 수 있어요. 비유, 어, 별로 안 어렵네. 하지만 잘 안 외워져요. 그게 실력인 거예요. 예, 잘 외우, 외우기까지 하셔야지 내 거가 되는 거고 내 실력에 맞습니다. 그래서 비유 가서 깨지고 오신 분은 다시 에이유로 하면 돼요. 삼 년 아직 안 채웠으니까 그런 거지. 그런데 어디서 많이 하셨던, 많이 돌아다니셨던 분들은 음, 한 이 년만 하셔도, 지금 이 년 했잖아요. 에이유를. 아, 아니죠. 일 년 했네. 일 년. 예, 그래서, 어, 그래도 이제 슬슬 비유로 가셔도 될 때가 어, 앞으로 다가옵니다. 네, 그래서 어, 비유 가셔서 깨지고 오시면 다시 에이유. 비유 가서 내가 어, 삼십 번, 오십 번 따라 읽었더니 비유도 외워져. 그럼 비유에 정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비유도 많이 올라와 있죠. 그동안 제가 많이 올렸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에이유 끝나면 또 비유가 갑자기 모자랄까봐 제가 계속 같이 올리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거 시작할게요. Can I help you? I가 주어죠. 내가 당신을 도와드려도 될까요? Can은요, 뭐뭐 할 수 있다. 능력이 아니라 여기서는 뭐뭐 해도 좋다라는 허가죠. 허가. 내가 당신을 도와드려도 될까요? 고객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커마가 고객님하고 부르는 말, 호격이에요. 호격. 부르는 말은 커마를 꼭 넣는다. 남자를 불렀어요. Sir는 남자에만 해당합니다. 여자는 보통 ma'am이라고 부릅니다. 완전히 좀 어려 보인다 하면 miss 해도 되고요. 그래서 Can I help you, sir? 혹은 Can I help you, ma'am? Can I help you, miss? 이렇게 물어보, 어, 물어보는 거죠. Can I help you? Can I help you? 이렇게 올라가죠. Sir도 다시 또 올리죠. Can I help you, sir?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Can I help you? 원래 올리는 건데 sir 때문에 Can I help you, sir? You, you가 잘 안 올라가네. 네, 원래는 올리는 겁니다. 의문사 없으니까. 그 다음에 발음이 help you보다 help you, help you보다 help you, help you 해서 경음화, 된소리화 되죠. Can I help you? Can I help you? Help you? Help you? 이렇게 경음화 됩니다. Can I help you? 이렇게 해야지 깔끔한 발음, 고급 발음입니다. 고객님, 제가 도와드려도 될까요? 하고 물어봤어요. Yes, 네, 그래도 좋습니다. Yes 다음에 you can 생략돼 있죠? Can I를 물어봤으니까 you can 생략돼 있어요. I'm looking for, look for가 뭐뭐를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네, look for. 한국말로 뭐뭐를 찾다는요, 두 가지가 있어요. Look for가 있고 find가 있어요.
둘 다 뭐를 찾는다 그래요. 그런데 뜻이 달라요. Find는 이미 발견해낸 거예요. 더 이상 돌아다니지 않아도 돼요. Look for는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예. 그래서 find 하기 위해서 look for 하는 거죠. 찾으러 다니는 건 look for. 아직 못 찾은 거. Find는 이미 발견한 거. 이게 다릅니다. 한국말은 둘 다 찾다 해가지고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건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am, ing니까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현재 진행형이죠. 나는 umbrella. 우산을 찾는다 아니고 찾고 있는 중이다. 우산을 찾고 있어요. 현재 진행형. My daughter, 내 딸을 위한, 딸에게 사줄, 딸을 위한 이렇게 되죠. 내 딸에게 줄, 어, 우리 딸에게 줄 우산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가 되죠. Umbrella, 어가 모음이에요. 아, 에, 이, 오, 우, 어까지 포함이에요. 그래서 umbrella 발음이 어기 때문에 발음으로 해요. 스펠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 어니까 모음이니까 어 umbrella 하지 않고 an umbrella 해야지 구분이 가겠죠. An umbrella, an umbrella 이렇게 되죠. daughter에서 약화되죠. daughter 발음에서 daughter 약화됐다가 daughter까지. Water, water, water 하듯이 daughter, daughter, daughter 이렇게 되죠. 내 딸에게 줄, 딸, 딸을 위한 우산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그랬어요. 오케이, 네, 좋습니다가 되죠. We have, 우리는 이 가게 측이죠. 이게 상점 측 점원이 하는 얘기죠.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있어요. one은요, 이 하나가 아니라 one, two, three, four 할 때 one이 아닙니다. 이거는 것, 대명사 대신 쓴 것. 뭐 대신 썼나요? Umbrella 대신에. With stars. 그러니까 별 무늬를 갖고 있어요. 진짜 별이 달린 게 아니라 별 무늬를 갖고 있는, 별 무늬를 가진 이것을 가지고 있어요. 어, 별 무늬가 들어간 우산 있는데요 하고 딸내미 거니까 좀 예쁜 걸로 골라주는 거예요. 점원이 함 하고 이제 우산을 만지작거리면서 혹은 안 만지면서도 생각을 해보는 거죠. Do you have? 당신은 가지고 있습니까? Others? 다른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가 되죠. Others는 여기서 이제 뭘 생략한 거예요? Other things 혹은 other umbrellas죠. 예, 다른 것들을 others. 사람일 경우는 other people의 줄임말이고 다른 사람들. 그래서 다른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Any가 들어가면 그러니까 any 없어도 말이 되죠. 다른 것들을 갖고 계십니까? 해도 되는데 다른 우산 없어요 라는 거죠. 한국말은 부정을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거 있어요 라고 물어보고 다른 거 없어요. 마음에 안 들 때. 그런데 영어에서는 다른 것들 있습니까? 라고 긍정으로 물어봅니다. Any는요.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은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있습니까? 이 말은 혹시 있습니까? 이렇게 의역하는 거죠. 혹시 다른 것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다른 것들이라고 물어봤어요. Yes, 네 있어요. Do you로, do you로 물어봤으니까 생략된 건 yes, I do, we do겠죠. We do. 보통 we라 그래요. Yes, we do. 예, 우리 갖고 있어요. 우리 가게 측에서. This one, 이것도 것 대명사죠. With hearts, 하트 모양 말하는 거죠. 하트 무늬를 얘기합니다. 하트 무늬들 여러 개 하나가 딱 그려진 게 아니라 하트 무늬들을 가지고 있는 이것, On it, 그것 위에, 그것은 또 우산이죠. 우산 위에 하트 무늬가 많이 그려진 이 말이죠. 하트 무늬를 갖고 있는 이것을 가지고 있다. 여기 이제 뭐 생략돼 있어요? We have가 생략돼 있겠죠. 문장은 아니에요, 이게 지금. 예. 그 위에 하트 무늬를 가지고 있는 이것이요 하고 그냥 이것요 하고 거기까지만 얘기한 거예요. 우리는 갖고 있다는 말을 누구나 알 수 있으니까 생략해버린 거예요. 어우, 좋습니다. Oh, good. 이렇게 되죠. She loves. She는 나의 daughter 가리키는 거죠. Heart shapes. Shape은 이제 모양, 무늬가 되는 거죠. 걔는요, 하트 모양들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Like는 좋아하다. Love는 like very very much예요. 그래서 아주 좋아하거든요. S 붙은 이유는 어, she가 삼 인칭 단수 현재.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면 동사에 s를 붙여라. Loves, loves 이렇게 되는 거죠. Heart shapes 이렇게 되죠. Great, 아주 잘 됐군요. Very very good 이에요. 아주 잘 됐네요. Sounds like 뭐가 생략돼 있다고요? It sounds like 혹은 that sounds like 생략돼 있습니다. Sound like, like는 뭐뭐처럼, 뒤에 것처럼이죠. 여기도 that이 생략돼 있어요. That은요, 뭐뭐하, 뭐뭐라는 것, 뒤에 거라는 것. 어, 주어 동사 이 문장을 이끄는 접속사라고 하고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해서 생략한 거예요. 걔가 she would like it, would 뭐뭐 할 것이다. Like it, 그것을 좋아할 것이다. 라는 것처럼 보입니다. 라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러니까 아, 아주 좋아할 것 같네요. 왜냐, 하트 무늬 좋아하니까 하트 무늬를 딱 갖다 주는 거죠. 걔가 당신 따님이 이 말이죠. 걔가 그것을 좋아할 것처럼 들리네요. 네, 그럼 좋아할 것 같습니다. 좋아하겠습니다가 되는 거죠. It sounds like that she'd like it. 인데 이거 이거 생략해버린 거죠. 네. It은 아무 때나 생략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 생략해요. 예를 들어서 감사합니다도 원래 thank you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요? I thank you예요. 나는 당신에게 감사한다예요. 만약에 I가 원래부터 없었으면 어떻게 돼요? 명령문이에요. 주어가 없으니까. 그러면 당신에게 감사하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게 아니죠? 예, 그러니까 하루, 하루에도 I thank you, I thank you 너무 있으니까 이거 생략해도 아, 감사하다는 I가 생략돼 있구나. 누구나 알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하기로 약속한 거니까 생략해버리는 겁니다. 문법적으로 주어를 막 생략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하루에도 많이 쓰이는 표현일 때에는 생략하고 누구나 알 수 있으니까 생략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It sounds like, that sounds like 주어가 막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많이 쓰다, 쓰이는 표현이다 보니까 생략돼 있다. S 붙은 건 it이나 that이 주어가 삼인칭 단수 현재이기 때문에 동사 s 붙였고 발음은 sounds 하지 않고 soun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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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nds like, sounds like 이렇게 되죠. 네. Would는요, she will like it 해도 되지만 will은 뭐뭐 할 거다, would도 뭐뭐 할 거다지만 만약에 사주신다면 이라는 if절이 생략됐다고 보면 돼요. 만약에 사가신다면 좋아할 겁니다가 됩니다. 그래서 would는 아, 가정법의 의미가 들어가 있구나 라고 그래서 she will보다 she would를 많이 씁니다. 네, 그래서 right, 그래 맞아요. 맞습니다. Right이죠. 반대말은 wrong이죠. 잘못된, 틀리다 맞는 거죠.
둘 다 R 발음, R 발음이라서 연습하고 갈게요. Right, 라, 라, light, light 아니고 라, 라, light 아니고 우라이시죠. 우라, 우라를 한 박자에 라, 라, 라. 이것도 어, long, long 아니고 우렁, 우렁, 우러를 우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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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러 한 박자에 right, wrong 연습합니다. 이거요. R 발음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연습을 꼭 할게요. 볼게요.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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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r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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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right, wrong, wrong, right, right, wrong, wrong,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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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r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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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right, wrong, wrong. 예, 여기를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갑니다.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여섯 번 따라하시면 일 분, 고작 일 분 투자하는데 내 발음이 세련된 발음으로, 고급 발음으로 어디서도 이런 수업 못, 못 듣습니다. 꼭 따라하세요. Right. 맞습니다. 이건 뭐의 줄임말이냐면 that's right 혹은 you are right의 줄임말이에요. That is right 이 말이죠. 그것은 맞습니다. 당신이 옳습니다. 라는 거예요. I will take it. I will의 줄임말이죠. 나는 그걸로 가져갈게요. Take 가져가다, 사다, 뭐 이런, 택하다 이런 뜻이요. 네, 그걸로 할게요. 네, 그걸로 주세요. 라는 거죠. I'll take it. Take it 하자고 take it. I'll take it. I'll take it. I'll take it. 연습해 보세요. 네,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누르시고요. 읽기 파일로 가시는 거죠. 네, 한 오 분 따라 하시는 거죠. 오 분 따라 하시면 한 다섯 번 따라 합니다. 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섯 번 읽고 딴 거 하시다가 또 심심하면 와서 다섯 번 읽고 해서 삼십 번 채워보세요. 새로운 세계가 펼쳐져요. 한국말 보고 줄줄줄 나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